네, 누런 열매가 달려 있고요. 잎이 상당히 큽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. 오동나무입니다. 네, 오동나무는 현삼과 식물입니다. 현삼과에는 오동나무를 비롯해서 현삼, 물칭개나물, 송이풀, 개불알풀 같은 식물들이 있습니다. 다 작은 풀입니다. 이런 식물들에 비해서는 이 오동나무는 관련성을 찾기 어려울 정도로 거대합니다. 네, 옛날부터 집안에 심으면 행운이 온다고 해서 집들에 많이 심은 나무고요. 목재가 가볍고 결이 좋습니다. 또 뒤틀림이 없기 때문에 가구나 악기를 만들 때 많이 써왔습니다. 딸을 낳으면 출가할 때 가구를 만들기 위해 심은 나무가 이 오동나무입니다. 오동이란 이름이 들어간 개오동, 벽오동, 치오동나무들은 이 오동나무하고는 과가 다릅니다. 유전적으로 전혀 관련이 없는 식물들입니다. 네, 오동나무는 뿌리부터 줄기, 잎과 열매, 껍질 속 원목까지 모두 약재로 쓰는데요. 맛은 쓰고 성질은 찹니다. 뿌리 껍질을 백동피, 또 줄기 껍질을 동피라 하고요. 잎은 동엽, 꽃을 포동화, 열매를 포동과, 원목을 동목이라 해서 모두 약재로 이용합니다. 네, 또 봄철에 어린이 가스는 나물로 이용할 수 있고요. 발효액을 담그고 꽃은 꽃차로, 열매는 담금주로, 또 뿌리와 줄기는 육수를 내는 등 모두 식용으로 쓸 수 있는 유용한 나무입니다. 네, 약재를 채취해 봤습니다. 오동나무는 우선 순환기 질환에 효능이 있습니다. 혈압 강화작용으로 고혈압에 효과가 있고요. 원활한 혈액순환으로 새살을 잘 돋게 합니다. 또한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항암약제로 간암, 유방암 등의 항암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중장년과 노인들의 신장 기능을 강화합니다. 만성 신장염을 치료하고요. 폐 기능을 증진하는 효과가 있습니다. 체내 독을 해독하고 간 기능을 개선하는 약재입니다. 또한 남성들의 양기 부족에 효과가 있습니다. 노인성 발기부전 등 음위증을 개선해주는 효능이 있습니다. 네, 오동나무는 또한 탈모와 백발 치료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약재고요. 그 밖에도 각종 통증에 좋습니다. 허리나 무릎의 통증, 골절통, 사지마비 동통, 류머티스 동통, 또 복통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. 네, 월경불순, 자궁출혈, 대하증, 냉증 같은 여성질환에 효과가 있고요. 또한 종창, 관절염 같은 염증에 좋습니다. 또 피로회복, 해열, 부종, 치질, 설사, 구충에도 효능이 있습니다. 네, 최근 임상보고에서는 화농성 염증에 탁월한 효과가 새롭게 밝혀졌습니다. 복강농양, 치주농양, 편도선 농양 등 화농성 염증의 효능이 입증되었습니다.
네, 봄철에 어린이 가수는 나물과 발효액, 또 오리올의 꽃은 꽃차, 가을 열매는 담금주로 이용하고요. 잎과 줄기, 뿌리껍질 말린 약재는 각종 질환에 하루에 15g 정도를 달여 마십니다. 오늘 오동나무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